진주와 전남 광양을 잇는 경전선 복선 철도가 완공돼 오늘부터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운행 시간이 사십 분대로 줄어 물류비 절감과 지역 발전에 기여할 전망입니다. 정영민 기자입니다.
경전선 출발역인 부산 부전역을 출발한 무궁화호 열차가 진주역으로 들어옵니다. 평일인데도 개통 소식을 듣고 온 관광객들로 객실안은 만원입니다. 복선화 철도 개통으로 무궁화 열차 기준 운행시간이 종전 칠십사 분에서 사십이 분으로 삼십 분 이상 단축됐고 요금도 최대 천 원 정도 낮아졌습니다. 속도도 백 킬로미터에서 최대 백오십 킬로미터로 빨라져 이용객들의 교통 편익이 크게 개선됐습니다.
기차 소리가 안전하고 조용하네. 조용하고 뭐 굴곡된 걸 직선으로 끊어놓으니까 그래도 많이 단축될 것 같고.
사업비 일조 일천억 원을 들여 진주 광양간을 오십일 점 오 킬로미터로 복선화하는 사업이 착공 구 년 칠 개월 만에 완공됐습니다. 복선화 구간에는 교량과 터널 쉰두 개가 신설됐고 굴곡이 많았던 노선이 직선화되면서 진주 유수역과 사천 다솔사역 등 다섯 개 역은 폐쇄됐습니다.
지역개발 및 교류를 촉진시키는 역할뿐만 아니라 남해안 일대 관광산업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구조물로.
열차 운행도 네 배 이상 늘어 물류비 절감과 남해안 관광 수요 증대로 지역 발전에 전기를 마련할 것이라는 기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일 편도 백오십칠 회로 수송 능력을 향상시킨 게 가장 큰 물동량을 많이 대량 수송할 수 있다는.
한편 경전선 진주 광양 복선화 구간의 정식 개통식은 내일 신설된 하동역에서 열립니다. 엠비씨 뉴스 정영민입니다.